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요한 일서 일 장 삼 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한 주간 되시길 바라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이 모든 성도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가 사월 일일 월요일까지 있습니다. 힘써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세대통합 예배로 드립니다. 예배 후에 교회 주차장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작은 장터가 열립니다. 제팔십삼 회 동부연회가 사월 이일 화요일부터 사일 목요일까지 홍천 비발디파크 소노캄 삼 층 그랜드볼룸에서 열립니다. 이번 연회에 윤성일 전도사님, 김요한 전도사님, 권오승 전도사님께서 목사 안수를 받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축하 부탁드립니다. 교회 창립 백십구 주년 기념책자 독후감을 삼월 이십사일에서 사월 칠일까지 공모합니다. 시상 부문은 다섯 개 부문으로 시상일은 교회 창립 기념일인 사월 십사일에 있습니다. 다음 주일 사월 칠일 예배에는 위스콘신 연회 정희수 감독님께서 우리 교회를 방문하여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원주 제일교회 선교 보고 예배가 사월 칠일에서 사월 이십사일까지 삼 주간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원주 제일교회의 현 선교 상황과 선교지 현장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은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어린이 주일 오월 오일에 세례받을 아동, 영유아 부모께서는 사월 십사일 주일까지 교회 사무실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하여 새벽 기도회와 저녁 예배 시간에는 차량의 속도를 줄이고 깜빡이 신호를 반드시 주신 후에 천천히 교회 마당으로 진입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믿음 십팔 속 유준자 권사님 부친상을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공연 소식입니다. 김은영 바이올린 독주회가 사월 칠일 주일 오후 다섯 시 백운 아트홀에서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외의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다음 주 반갑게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